나 불렀는데 이제 왔어요. 우리 아저씨랑 같이 하면 되잖아. 우리 아저씨랑 저랑.
잘하는데 아까도 내가
아.
축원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축원문 시 사화세계 남성구주 행동 대한민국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 361번지 1원 정기어린 청정지역 운두산 자락에서 단기 4358년 을사년 4월 27일 5시에 1, 2, 3 동호회 회원들이 천지신명과 운두산 신령님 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올 을사년 한 해에도 오늘 함께 참여한 모든 가족들이 항상 지구촌 어디를 가나 건강하고 안전하고 무탈하게 돌보아 주십사 하고 부족한 정성이 워나 금일 초절한 공양물을 올리오니 신령님께서는 잠시나마 이곳 인간 세상으로 오셔서 임재하시어 주시옵소서. 1, 2, 3, 1, 2, 3
123 동호회 이희정 예.
박영식 외 회원 일동이 함께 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은 임원분들 나오셔서 배례하시겠습니다. 임원분들 나오세요.
1, 2, 3 동호회 임원분들 다 앞으로 나오세요. 1, 2, 3 동호회 임원님들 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알았다니까 그거. 아유 뭐.
잠시만요. 1, 2, 3 동호회 운영위원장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네. 1, 2, 3 동호회 수석 자문위원장 여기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1, 2, 3 동호회 발전위원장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여기서 그 배례를 같이 합니다. 같이. 자, 보시면 저 세 번 절을 하라고 했는데 횟수를 따라서
알았어요. 아니, 한주 하면 되지. 그거 왜 돈 내는 하지마 그래. 그거 당연히 되지. 아, 자.
자, 준비된 폐백 하시고. 아니, 폐백 하시고. 세 번. 네, 세 번.
세 번.
잘 되게 해주세요. 산신 할아버지.
예, 이제 넣으셔야지. 자, 그리고 또 잔을 좀 바꿔서 드릴게요. 네, 잔을.
우리 10,000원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잔을, 네. 네, 잔을 제가 드릴게요. 그냥 잔 안 넣으시고요. 네.
화장실.
네.
화장실 저쪽에. 갖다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리 와, 임원수에게 이리 오라고. 네? 어디 가지 말고. 절했어, 종식 씨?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모래라고 또 모임 하는 거 공모래. 바로
고맙습니다. 은선 사진관께서 노원구 사랑연맹 정말 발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산불이 이런 나가
네, 감사합니다.
자, 동호회 금냥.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주여행 같아, 우주여행.
네, 아직 아까 네, 그런가요? 네. 네, 원래 네, 출석을 다 몰라서 지금. 네, 맞아요.
네, 그러지 더 잘해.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좀 계셔주세요. 여기 좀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성 1위에 모든 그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신성균 회장님이 여기 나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다 환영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 대성 1위 노인회장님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성 1위 노인의 총무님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일 맡으시는 사무국장 되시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발전을. 칼 좀 가져와서. 하나 더 올 거예요, 이거.